안녕하세요. 파워존 위례 유인규입니다. 지금 snatch 영상을 보고 계신데요. 저는 30초당 5개를 하고요. 옆에 회원분은 1분당 10개씩 합니다. 총 같은 시간 동안에 같은 운동량을 진행을 하고요. 아무래도 저는 무거우니까 한 번에 할 수 있는 개수는 적고요. 하지만 자주 하게 되고요. 옆에 계신 회원분은 좀 가벼우니까 한 번에 운동을 많이 해서 운동량을 채우게 되죠. 이게 제가 strongfirst에서 배우게 된 가장 큰 원리예요. 운동 강도, 무게가 올라가도 세트 수를 나누어서 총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은 실제로 운동한 게 무거운 무게를 드는 운동을 한 횟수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. 오늘도 한번 운동을 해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시고 궁금하시면 파워존 위례로 오셔서 꼭 등록해 주시고요. <laughs> 이제 추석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운동 꼭 하시고 건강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